더하기 18, 더하기 11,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29, 더하기 84, 정답은 159, 더하기 40, 더하기 26, 더하기 11, 더하기 43, 더하기 39, 더하기 84 정답은 243 더하기 11 더하기 30 더하기 31 더하기 27 더하기 16 더하기 26 정답은 141 더하기 45 더하기 28, 더하기 34, 더하기 40, 더하기 6, 더하기 42, 정답은 195 더하기 4, 더하기 29 더하기 21, 더하기 26, 더하기 46, 더하기 51, 정답은 177 더하기 53 더하기 89 더하기 67 더하기 24 더하기 44 더하기 26 정답은 303 더하기 90 더하기 49 더하기 51 더하기 25 더하기 53 더하기 24 정답은 292 더하기 13 더하기 33 더하기 31 더하기 86 더하기 84 더하기 82 정답은 329 더하기 95 더하기 16 더하기 17 더하기 22 더하기 23 더하기 77 정답은 250 더하기 88 더하기 79 더하기 8 더하기 92 더하기 77 더하기 66 더하기 49 정답은 451 더하기 84 더하기 86 더하기 38 빼기 64 더하기 69 더하기 16 정답은 229 더하기 89 더하기 16 더하기 35 더하기 47 더하기 99 더하기 13 정답은 299 더하기 26 더하기 57. 더하기 38, 더하기 88, 더하기 38, 더하기 53. 정답은 300. 더하기 22, 더하기 74, 더하기 79. 빼기 40, 더하기 54, 더하기 32. 정답은 221 더하기 84 더하기 57 더하기 66 더하기 31 더하기 93 더하기 64 정답은 395.